너무 막, 너무 막했어. <laughs> 아니, 너무 대충 했어. 그러게요. 음, 임신호를 빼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악령
던지고. 한 번 더 쏴요. 이래야지 수축포 나오니까.
바다소들과
이건 열차가 아래에서 왔으면 무조건 위에서 오기 때문에 미리 땡긴 다음에 미리 스킬 씁니다. 그냥.
시작한다. 악령
이거 어차피 쉴드 있으면 열차 풍압 맞아도 어차피 이제 안 위험하니까 나오는 거 보면 또 스킬 써주고요. 이거 여기서 수나코를 털어야지 수축포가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. 미리 쿠로코를 먼저 누르, 쿠로코를 먼저 누르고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이제 우측으로 가요. 이게 고즈 위치가 우측, 좌측, 중앙으로 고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우측이 먼저니까 우측에다 깔아놓고 킵니다. 그리고 아까 좀 했던 것처럼 버프 발라놓고 던지고 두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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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캔, 이거 장전 캔슬 해주는 거예요.
당신의
던지고요. 빌림 쿠로코가 있다고 쳤을 때는 그렇게 아픈 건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그냥 한번 더 써주고, 여기서 이거 안 쓰면은 얘가 빨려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익스트림은 끝날 수 있다. 어. 익스트림은 이제 이 정도로 무난하게 할 수 있어요. 사실 여기 임신호 아니더라도 그냥 이제 아무거나 중장 탱커 넣어도 이렇게 익스트림 깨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기 때문에 열차 위치 잘 보고 그 다음에 무조건 우측에서 나온다는 거 정도만 일단 하면 익스트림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다.